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배움이란 도대체 무엇일까? 나이가 들면 배움도 끝나는 걸까? 배운다는 건 결국 나를 바꾸는 일 아닐까? 이런 심오한 질문들은 아마 많은 분들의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수많은 지식과 정보를 습득하지만 과연 그것이 진정한 배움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조선시대 최고의 철학자이자 성리학의 거두였던 퇴계 이황 선생님은 이 질문에 명쾌한 답을 제시했습니다. 바로 학문은 곧 자기 수양이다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이 말은 단순한 배움을 넘어선 깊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즉, 공부란 단순히 머리에 지식을 채워 넣는 행위를 넘어 우리의 마음을 닦고 인격을 갈고 닦으며 궁극적으로는 삶의 자세와 방향을 바르게 하는 숭고한 과정이라는 뜻입니다. 오늘은 바로 그 학문과 자기 수양의 관계에 대해 심도 있게 탐구하고 퇴계 선생님이 왜 배움을 곧 사람됨의 근본이라고 보았는지, 그리고 이 가르침을 여러분의 일상과 삶 속에서 어떻게 실천할 수 있을지 편안하고 쉽게 풀어드리겠습니다. 퇴계의 가르침을 통해 우리의 삶을 더욱 풍요롭고 의미 있게 만드는 지혜를 함께 찾아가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퇴계에게 학문은 단순한 지식 습득이나 관직 진출을 위한 도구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학문을 이렇게 정의했습니다. 학문은 마음을 바르게 하고 삶을 깊게 하며 사람을 변화시키는 힘이다. 이 정의는 퇴계 철학의 핵심을 관통하는 통찰력을 보여줍니다. 즉, 학문은 머리를 채우는 단순한 공부가 아니라 우리의 마음을 끊임없이 닦아내고 정화하는 공부입니다. 또한 헛된 욕심을 줄이고 절제된 삶을 추구하는 공부이며 어떤 상황에서도 올바름을 지키고 정도를 걷는 공부입니다. 이 모든 것을 포함하는 평생의 수양 과정이 바로 퇴계가 말한 학문이었습니다. 그는 학문을 통해 인간 본연의 선한 마음, 즉 인의예지를 회복하고 이를 바탕으로 도덕적 인격을 완성하는 것을 목표로 삼았습니다. 퇴계에게 암과 행함은 결코 분리될 수 없는 것이었으며 이론적인 지식은 반드시 실천적인 삶으로 이어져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의 학문은 언제나 현실의 삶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었고 그를 통해 스스로를 다스리고 세상을 이롭게 하는 실천적인 지혜를 추구했습니다. 그는 성리학의 깊은 원리를 탐구하면서도 그 원리를 개인의 내면 수양과 사회적 실천에 어떻게 적용할 것인가에 끊임없이 고뇌했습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학문은 결코 끝이 없는 평생에 걸친 자기 완성을 위한 여정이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퇴계 이황 선생님은 왜 학문이 곧 자기 수양이라고 그토록 강조했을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은 학문이 우리 삶에 미치는 세 가지 근본적인 영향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첫째, 학문은 마음을 바르게 합니다. 퇴계는 마음이 바르면 학문도 바르다고 했습니다. 이 말씀은 우리의 내면 상태가 학문의 질과 방향을 결정한다는 깊은 통찰을 담고 있습니다. 배움은 결국 마음을 다스리는 과정입니다. 우리의 마음은 욕심과 번뇌, 오만과 편견으로 가득 차기 쉽습니다. 이러한 혼탁한 마음으로는 진정한 이치를 깨닫기 어렵고 올바른 판단을 내리기도 힘듭니다. 학문은 마치 거울에 낀 먼지를 닦아내듯 우리 마음속의 불순물을 걷어내고 본래의 맑고 밝은 마음을 되찾도록 돕습니다. 경전을 읽고 성현의 가르침을 배우는 것은 단순한 지식 습득을 넘어 마음을 수련하고 정화하는 행위인 것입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고요하고 평온한 내면의 상태를 유지할 수 있게 되며 사사로운 감정에 휘둘리지 않는 주체적인 삶을 살 수 있게 됩니다. 둘째, 학문은 행동을 바르게 합니다. 아무리 많이 배우고 똑똑해도 그 지식이 올바른 행동으로 이어지지 않는다면 그것은 진정한 배움이 아니라고 퇴계는 역설했습니다. 그는 지식과 실천의 조화를 극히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머릿속에 아무리 고상한 이론과 지혜가 가득해도 그 지식이 우리의 일상생활 속에서 타인을 존중하고 정의롭게 행동하며 약자를 배려하는 실천으로 나타나지 않는다면 그 지식은 죽은 지식에 불과합니다. 학문은 우리가 어떤 상황에서든 올바른 판단을 내리고 도덕적인 행동을 할 수 있도록 이끄는 강력한 나침반과 같습니다. 우리는 학문을 통해 선과 악, 옳고 그름을 분별하는 기준을 세우고 그 기준에 따라 삶의 모든 순간에 책임감 있는 선택을 하게 됩니다. 남을 존중하고 약속을 지키며 정직하게 살아가는 것, 더 나아가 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행동들, 이 모든 것이 학문을 통한 자기 수양의 궁극적인 결과물이라 할 수 있습니다. 셋째, 학문은 사람을 깊게 합니다. 퇴계는 학문은 사람의 깊이를 만든다고 했습니다. 이 말은 배움의 양만큼이나 배움의 질과 깊이가 중요함을 시사합니다. 배움이 깊어질수록 사람의 말과 행동도 자연스럽게 깊어지고 품격 있게 됩니다. 얄팍한 지식으로는 세상의 복잡한 이치를 온전히 이해하기 어렵고 인생의 중요한 문제에 대한 깊이 있는 통찰을 얻기 힘듭니다. 하지만 꾸준하고 성실한 학문을 통해 우리는 세상의 다양한 현상과 인간 심리의 복잡성을 넓고 깊게 이해하는 통찰력을 얻게 됩니다. 이는 곧 타인의 감정을 헤아리고 복잡한 사회 문제의 본질을 꿰뚫어보는 지혜로 이어지며 우리의 인격을 더욱 풍요롭고 성숙하게 만들어줍니다. 깊은 학문은 우리에게 겸손함을 가르치고 더 넓은 시야로 세상을 바라보게 하며 삶의 의미와 가치를 더욱 깊이 성찰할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합니다.
이처럼 학문은 우리의 마음과 행동, 그리고 인격 전체를 아우르며 한 사람의 삶을 근본적으로 변화시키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퇴계는 학문을 곧 자기 수양이라 했던 것입니다. 시니어에게 특히 중요한 학문과 수양에 대해 이야기 나누고 싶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배움은 더 깊어지고 그 배움은 곧 삶의 지혜가 됩니다. 퇴계 선생님은 노년에 이르러서도 배움의 끈을 놓지 않으셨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배움은 늙지 않는다. 이 말씀은 시니어 시청자분들이 특히 깊이 공감하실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은퇴 후 새로운 삶의 국면을 맞이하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이 시기의 배움은 단순히 남는 시간을 채우는 행위를 넘어 삶의 의미를 재발견하고 정신적인 활력을 유지하는 데 지대한 영향을 미칩니다. 새로운 지식과 기술을 배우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나아가 삶의 본질적인 지혜를 탐구하는 것이 시니어 시기 학문의 중요한 방향이 되어야 합니다. 책 한 권을 읽으며 위대한 사상가들과 대화하는 것, 좋은 강연을 듣고 새로운 관점을 얻는 것, 아름다운 자연을 바라보며 생명의 경이로움을 깨닫는 것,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지난 삶의 여정을 겸손하게 돌아보고 성찰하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퇴계가 말한 학문이며 동시에 우리의 내면을 닦는 자기 수양입니다. 젊은 시절에는 생계를 위해 혹은 성공을 위해 어쩔 수 없이 했던 공부가 많았다면 시니어 시기의 배움은 오롯이 자신을 위한 영혼을 살찌우는 공부가 될 수 있습니다. 오랜 세월 쌓아온 경험과 지혜를 다시 정리하고 깊이 있게 성찰하는 과정은 그 자체로 값진 배움이며 다음 세대에게 물려줄 소중한 유산이 됩니다. 지식의 나이는 없으며 배움은 끝없는 성장과 완성의 기회임을 퇴계 선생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상기시켜줍니다. 퇴계 이황 선생님의 실제 일화를 통해 평생 배움과 수양의 길을 걸으셨던 그의 삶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퇴계 선생님은 70세가 넘는 고령에도 불구하고 학문에 대한 열정을 불태웠습니다. 당시 70세는 지금의 90세 이상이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아주 높은 연세였습니다. 그 연세에도 그는 매일 책을 읽고 깊이 있는 글을 쓰며 수많은 제자들에게 자신의 학문과 사상을 아낌없이 가르쳤습니다. 그의 삶은 말 그대로 평생 학습의 표본이자 학문이 곧 삶 그 자체였음을 보여주는 증거였습니다. 어느 날 그의 제자 중 한 명이 스승의 지칠 줄 모르는 학구열에 감탄하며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선생님, 이제는 잠시 쉬시면서 여생을 편안하게 보내셔도 되지 않습니까? 이미 세상에 충분한 가르침을 주시지 않았습니까? 제자의 말에 퇴계 선생님은 조용히 미소 지으며 이렇게 답하셨습니다.
배움은 나를 닦는 일이다. 내가 살아있는 동안은 닦아야 한다. 숨 쉬는 한 배우고 살아있는 한 수양하는 것이 인지상정이자 군자의 도리이니라. 이 말씀은 학문이 단순히 외적인 지식 습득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평생에 걸쳐 자신을 성찰하고 완성해 나가는 내면의 과정임을 명확히 보여줍니다. 그에게 배움은 멈출 수 없는 존재의 이유였던 것입니다. 또한 퇴계 선생님은 매일 밤 잠자리에 들기 전 하루 동안 자신의 말과 행동을 꼼꼼하게 돌아보며 스스로에게 엄격한 질문을 던졌다고 합니다. 오늘 나는 과연 바르게 살았는가? 내가 한 말과 행동이 과연 도리에 어긋나지 않았는가? 내 마음속에 사사로운 욕심이나 그릇된 생각이 싹 트지는 않았는가? 이러한 철저한 자기 성찰과 반성이 바로 학문 자기 수양이라는 그의 가르침이 단순한 이론이 아니라 그의 일상생활 속에서 끊임없이 실천되었던 살아있는 정신이었음을 보여줍니다. 퇴계의 삶 자체가 학문과 자기 수양의 가장 강력하고 감동적인 증거였던 것입니다. 그는 시대를 초월하여 오늘날 우리에게도 큰 울림을 주는 진정한 사표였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께 잠시 생각할 시간을 드리고자 합니다. 이 짧은 공감 타임을 통해 여러분의 삶 속에서 퇴계의 가르침을 되새겨보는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은 최근에 어떤 배움을 얻으셨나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은 거창한 학문적 업적이나 심오한 철학적 깨달음이 아니어도 좋습니다. 일상 속에서 마주한 소소한 경험들, 그 안에서 얻은 작은 깨달음 하나하나가 모두 소중한 배움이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최근에 읽은 책 한 구절에서 삶의 방향에 대한 새로운 지혜를 얻으셨을 수도 있습니다. 혹은 오랫동안 연락이 끊겼던 친구와의 재회에서 인간관계의 소중함과 용서의 미학을 배우셨을 수도 있고요. 길을 걷다 마주친 아름다운 자연의 풍경에서 삶의 경이로움과 겸손을 느꼈을 수도 있습니다. 또는 자녀나 손주들과의 대화 속에서 변화하는 세상의 모습과 새로운 세대의 가치관을 이해하는 계기가 되었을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지난 인생을 되돌아보며 경험했던 실수와 실패에서 얻은 깊은 후회와 반성 역시 중요한 배움으로 작용합니다. 이러한 작은 배움들이 차곡차곡 쌓여 여러분의 인격을 더욱 깊게 만들고 삶을 더욱 단단하고 지혜롭게 만듭니다. 우리는 매일매일 배우고 성장할 수 있는 무한한 가능성을 지닌 존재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러한 배움의 순간들을 그저 스쳐 지나가게 두지 않고 마음속에 새겨진 정으로 자신의 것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이러한 성찰과 내면화의 과정이야말로 퇴계가 강조한 자기 수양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삶을 둘러싼 모든 순간들이 배움의 기회가 될 수 있음을 잊지 마십시오. 퇴계의 학문 자기 수양 실천을 위한 3단계는 우리의 일상생활 속에서 어떻게 적용될 수 있을까요? 이 세 가지 단계를 꾸준히 실천한다면 우리는 퇴계가 추구했던 군자의 길에 한 걸음 더 다가갈 수 있을 것입니다. 첫째, 마음을 다스리는 공부입니다. 퇴계는 마음이 학문의 뿌리라고 했습니다. 이 말은 모든 배움의 시작과 끝이 바로 우리 마음의 상태에 달려 있음을 강조합니다. 감정을 다스리고 불필요한 욕심을 줄이며 마음을 고요하고 평화롭게 유지하는 것이 자기 수양의 첫걸음입니다. 현대 사회는 끊임없는 자극과 정보의 홍수 속에서 우리의 마음을 어지럽게 만듭니다. 불안, 분노, 질투, 조급함과 같은 부정적인 감정들은 우리의 내면을 좀먹고 올바른 판단을 흐리게 합니다. 명상, 독서, 자연 속에서의 사색 혹은 고요한 음악 감상과 같은 활동을 통해 우리는 마음의 번잡함을 잠재우고 내면의 평화를 되찾을 수 있습니다. 자신의 마음을 꾸준히 관찰하고 부정적인 감정이 싹 틀 때마다 그것을 알아차리고 다스리는 훈련을 통해 우리는 마음의 주인이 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마음을 다스리는 진정한 공부입니다. 둘째, 행동을 바르게 하는 공부입니다. 작은 말 한마디, 작은 행동 하나가 그 사람의 배움을 여실히 보여줍니다. 퇴계는 행동이 곧 학문이라고 단언했습니다. 아무리 많은 지식을 가지고 있더라도 그것이 실제 삶 속에서 바른 행동으로 이어지지 않는다면 그 배움은 공허한 메아리에 불과합니다. 우리는 매 순간 선택의 기로에 놓입니다. 이웃에게 친절하게 대할 것인가? 공공장소에서 질서를 지킬 것인가? 약속을 성실히 이행할 것인가? 주어진 책임을 다할 것인가? 이 모든 작은 행동들이 우리의 인격을 형성하고 우리가 어떤 사람인지를 드러냅니다. 도덕적인 가치와 윤리적인 기준을 마음속에 깊이 새기고 그것을 실제 행동으로 옮기는 것이야말로 학문을 실천하는 가장 중요한 방법입니다. 특히 시니어 시기에는 주변 사람들에게 모범이 되고 삶의 지혜를 행동으로 보여주는 것이 더욱 중요합니다. 정직하고 성실하며 타인을 배려하는 행동들이 바로 학문을 통해 얻은 지혜를 삶에 적용하는 과정이며 동시에 자기 수양의 진정한 증거가 됩니다. 셋째, 자신을 돌아보는 공부입니다. 퇴계는 매일 밤 자신의 언행을 성찰하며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졌습니다.
오늘의 말, 오늘의 행동, 오늘의 마음을 점검하는 것. 이것이 바로 진짜 수양입니다. 우리는 하루를 마치면서 잠시 시간을 내어 자신을 되돌아보는 습관을 길러야 합니다. 오늘 나는 어떤 말을 했는가? 혹시 누군가에게 상처를 주거나 불쾌하게 만든 말은 없었는가? 오늘 나는 어떤 행동을 했는가? 나의 행동이 과연 올바르고 책임감 있는 것이었는가? 오늘 나의 마음은 어떠했는가? 탐욕, 분노, 어리석음과 같은 부정적인 감정에 휩쓸리지는 않았는가? 이러한 질문들을 스스로에게 진솔하게 던지고 자신의 부족한 점을 겸허히 인정하며 개선하려는 노력이 바로 자기 성찰입니다. 반성을 통해 우리는 자신의 약점을 파악하고 다음 날에는 더 나은 사람이 되기 위한 구체적인 계획을 세울 수 있습니다. 이러한 끊임없는 자기 점검과 반성이야말로 학문과 수양을 통해 지속적으로 성장하고 발전할 수 있는 동력이 됩니다. 학문과 수양을 삶의 중심에 두면 과연 어떤 변화가 우리의 삶에 찾아올까요? 퇴계 선생님의 가르침을 통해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궁극적인 이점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어지러웠던 마음이 정돈되고 불필요한 욕심과 번뇌가 줄어들면서 내면의 깊은 평화를 경험하게 됩니다. 세상의 시끄러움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고요함을 유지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둘째, 인간관계가 부드러워집니다. 자신을 다스리고 성찰하는 과정을 통해 우리는 타인을 이해하고 포용하는 마음을 키우게 됩니다. 배려와 존중의 태도가 자연스럽게 몸에 배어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가 더욱 원만하고 따뜻해집니다. 가족, 친구, 이웃과의 관계가 더욱 깊어지고 풍요로워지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셋째, 삶이 단단해집니다. 외부의 역경과 시련에도 쉽게 흔들리지 않는 내면의 힘과 용기를 기르게 됩니다. 삶의 무게가 아무리 버거워도 학문과 수양으로 다져진 강인한 정신력은 우리에게 좌절하지 않고 앞으로 나아갈 힘을 줍니다. 마치 깊은 뿌리를 내린 나무처럼 어떤 폭풍에도 굳건히 버텨낼 수 있는 견고한 삶의 자세를 갖추게 되는 것입니다. 넷째, 판단이 깊어집니다. 학문을 통해 사물의 본질을 꿰뚫어보는 통찰력이 생겨 복잡한 문제 상황에서도 올바른 결정을 내릴 수 있게 됩니다. 순간적인 감정이나 단편적인 정보에 휘둘리지 않고 장기적인 안목과 깊이 있는 사고로 현명한 선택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이는 곧 삶의 중요한 갈림길에서 후회 없는 선택을 할 수 있는 지혜로 이어집니다. 다섯째, 무엇보다 스스로에게 떳떳해집니다. 올바른 길을 걷고 있다는 확신 속에서 자신감과 진정한 자존감을 얻게 됩니다. 남의 시선이나 평가에 연연하지 않고 자신의 양심과 도덕적인 기준에 따라 행동함으로써 얻는 내면의 충족감은 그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소중한 가치입니다. 퇴계는 수양은 사람을 빛나게 한다고 했습니다. 학문과 수양을 통해 우리는 단순히 외적인 아름다움을 넘어 내면에서 우러나오는 빛을 발하는 존재로 거듭날 수 있습니다. 그 빛은 우리 자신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세상을 더욱 밝고 아름답게 만드는 원동력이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주제, 즉 학문은 곧 자기 수양이라는 퇴계 이황 선생님의 가르침은 단순히 오래된 고전 속 이야기가 아니라 현대 사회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변치 않는 진리이자 삶의 나침반이 되어줄 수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공부 이야기가 아니라 퇴계 이황 선생님이 평생을 통해 지켜온 삶의 가장 핵심적인 가치이자 중심이었습니다. 그는 학문을 통해 자신을 갈고 닦고 그 수양을 통해 세상을 이롭게 하고자 했습니다. 그의 삶 자체가 학문 자기 수양의 실천적인 모범을 보여주었습니다. 퇴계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배움은 사람을 만들고 수양은 삶을 만든다. 이 말씀은 배움이 우리를 지적인 존재로 성장시키는 것은 물론 그 배움을 바탕으로 우리의 삶 전체를 더욱 올바르고 의미 있고 풍요롭게 만들어준다는 깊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배움 없이는 올바른 사람이 될 수 없고 수양 없이는 그 배움이 삶 속에서 온전히 구현될 수 없다는 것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하루하루가 퇴계의 가르침처럼 더 깊이 있는 성찰과 배움으로 채워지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배움과 수양을 통해 여러분의 삶이 더욱 단단해지고 흔들림 없는 지혜로 가득 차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나이가 많고 적음을 떠나 배움의 끈을 놓지 않고 끊임없이 자신을 닦아 나가는 삶은 언제나 아름답고 고귀합니다. 여러분의 인생은 아직도 무한한 가능성을 지니고 있으며 언제든지 새로운 빛을 발할 수 있습니다. 그 찬란한 길을 제가 앞으로도 변함없이 함께 응원하고 격려하겠습니다. 이 시대에 필요한 진정한 지혜와 평화는 바로 여러분의 내면에서부터 시작될 것입니다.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